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일월 구일 저녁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우아한 식당은 경기도 여주로 떠납니다. 여주시 오학동에서 족도리탕으로 유명한 한식당 소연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한식당으로 흔히 백반집으로 현지인들에게 유명한 집입니다. 족도리탕 외에 닭도리탕도 있고 김치찌개, 된장찌개, 동태찌개, 청국장 등 각종 찌개를 전문으로 하는 한식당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점심시간부터 밀려드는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집입니다. 족도리탕은 전국에서 여주, 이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이한 메뉴인데요. 족발도 먹고 싶고 매운탕도 먹고 싶을 때 이 두 가지를 다 먹을 수 있는 메뉴입니다. 우리가 아는 닭도리탕은 닭이 주 재료지만은 족도리탕은 족발이 주 재료입니다. 닭도리탕에서 닭 대신 족발이 들어간 것만은 아닙니다. 색다른 맛을 주는 족도리탕인데요. 사실 닭도리탕도 매번 맛방에서 말씀드리지만은 닭도리탕에서 도리라는 말이 일본어 도리, 새라는 일본어라는 말 때문에 현재 닭볶음탕으로 불리는데요. 정말 잘못된 표현입니다. 닭도리탕은 볶음 요리가 아닙니다. 닭도리탕에서 도리는 도려내다는 순수한 우리나라 말입니다. 하루빨리 닭도리탕으로 불리는 날을 고대합니다. 족도리탕은 국물에 빠진 족발입니다. 방송에서는 족발 볶음탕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역시 볶음 요리는 하나도 없습니다. 식욕을 자극하고 매콤한 국물과 국민야식 족발이 만났는데요. 이 환상적인 조합을 만들어낸 주인공은 삼십 년째 천생연분을 자랑하는 주인장 부부입니다. 족발은 생족을 일부러 얼려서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자르기 때문에 냉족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생족을 자르면은 잘못하면 손을 다칠 위험이 크다고 합니다. 냉동한 생족은 기름층이 선명하게 보여서 기름기 제거가 쉽다고 말합니다. 슬라이스한 족발은 초벌이 필수라고 합니다. 소주, 월계수잎, 파뿌리를 넣어 이십 분간 끓이게 되면은 불순물을 제거하고 누린내까지 잡아준다고 합니다. 초벌 작업을 끝낸 깨끗한 족발은 찬물에 한 번 더 세척한 다음에 족도리탕에 들어갈 밑국물 작업을 합니다. 무, 양파, 황태대가리, 건새우, 다시마로 개운하고 맑은 해물 밑국물을 만드는데요. 여기에 빠질 수 없는 비법 재료는 십팔 년 묵은 씨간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낸 족도리탕은 속이 확 풀리는 얼큰한 국물과 쫀득쫀득한 족발이 식탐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사용하는 들깨, 쌀, 팥, 고추 등 웬만한 농산물은 직접 농사지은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월 구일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우아한 식당은 여주 오학동에서 여주 아울렛 맛집으로 통하는 한식당 소현식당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